서울의 중심, 광화문에 위치한 기독교대한감리회 본부는 신뢰를 회복하며 부흥의 역사를 새롭게 써나갈 감리교회의 정책 산실이다. 6,500 감리교회, 150만 성도의 기도로 신뢰 속에 부흥하는 감리교회를 세워나갈 비전을 품고 있다.
감리교회는 133년 전 아펜젤러 선교사가 이 땅에 복음을 전하면서 흑암의 시대에서 광명의 시대로 역사의 문을 활짝 열었습니다. 초기 감리교인 대부분이 시대의 선각자들이었고 3.1운동의 대표 33인 중에 9명이 감리교인이었으며 김구, 이준, 안창호, 윤치호, 서재필, 이승만, 전덕기, 유관순 등 민족 계명과 독립을 위하여 목숨을 바친 애국지사들을 그 수를 세울 수 없을 만큼 많이 배출하였습니다. 또한 감리교회는 한국교회 부흥을 이끌어왔습니다. 1903년 하디 선교사의 회개로 촉발된 원산 대부흥운동과 1907년 평양 대부흥운동, 그리고 1909년 개성에서 부흥운동이 일어나면서 최초로 100만 명 구령운동을 시작하였습니다. 성령 충만한 감리교인들은 농촌과 산골마다 교회를 개척하고 영혼 구원을 위하여 열정적으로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학교와 병원을 세우고 출판사를 운영하며 청년 엘리트를 양성하여 민족의 앞날을 책임졌습니다. 저는 이런 자랑스러운 전통 위에서 제28대 감독회장이 되어 두렵고 떨리는 심정으로 이 위대한 사명을 이어가고자 합니다. 지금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신뢰 속에 부흥하는 감리교회입니다. 이를 위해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삶의 자리에서 말씀대로 살지 않은 것을 회개하는 것입니다. 회개하면 신뢰가 회복되고 신뢰가 회복되어야 강력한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 성령님이 함께 하심으로 감리교회는 부흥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100만 전도운동이 구호가 아니라 현실이 되어 감리교회는 건강하게 부흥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제가 섬기는 자랑스러운 기독교 대한감리회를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1738년 5월 24일 올더스게이트. 이상하게 내 마음이 뜨거워지는 것을 느꼈다. 웨슬리의 회심은 영국과 미국에서 감리교 운동의 시초가 되었고 세계는 나의 교구다라는 그의 외침은 오늘날 한국 땅에 심겨진 소중한 복음의 씨앗이 되었다. 1885년 청년 아펜젤러가 인천 제물포항에 첫걸음을 디뎠다. 그 걸음은 이 땅에 피어난 새로운 희망이었고 한국 감리교회 역사의 서막이었다. 선교 초기 감리교회의 사역은 가장 낮은 곳으로부터 시작되었다. 병들고 가난한 이들, 배우지 못한 이들에게 먼저 손을 내밀었다. 최초의 서양식 병원인 제중원, 최초의 여성병원인 보구여관, 근대교육의 요람이 된 배재학당과 이화학당 등 감리교회의 의료교육 사역은 조선의 빛을 비추었다. 19세기 말부터 시작된 일제의 침략으로 나라를 잃은 조선은 한민족의 소중한 전통과 문화뿐만 아니라 이제 갓 피어난 기독교 신앙까지도 모두 잃게 되었다. 그러나 이 혼돈의 시기에 한 줄기 작은 빛이 내비치기 시작했다. 1903년 원산에서 하디를 중심으로 시작된 대각성의 함성이 평양 대부흥운동으로 일어났고, 이를 시발점으로 상동교회를 비롯한 많은 감리교회가 구국운동의 최전선에 나섰다. 해방의 꿈을 가진 감리교인들은 죽음조차도 두려워하지 않는 믿음으로 항일운동에 앞장섰다. 그렇게 1919년 3월 1일 독립을 향한 민족의 염원은 수많은 백성들의 독립을 외치는 만세 소리가 되었다. 각처에서 일어난 만세운동의 중심에도 역시 감리교회가 있었다. 기미 독립선언문에 서명한 민족대표 33인 중 9명을 비롯하여 16세 어린 소녀의 몸으로 아우내의 중심에서 독립을 외친 유관순, 독립운동의 선봉장이었던 김구, 안창호 등 감리교인이었던 이들의 목숨을 건 헌신은 한반도를 깨우는 울림이었다. 한반도 전역으로 퍼진 저항운동은 마침내 해방이라는 값진 열매를 맺었고 거리마다 태극기가 휘날렸다.
하지만 그 기쁨도 잠시 분단이라는 커다란 시련이 찾아왔다. 1950년 6월 25일 동족전쟁의 소용돌이가 몰아쳤고 수많은 사람들이 삶의 터전을 잃어야 했다. 전쟁은 씻을 수 없는 아픔을 가져왔고 이별과 절망, 고통의 세월만을 남겨놓았다. 전쟁의 흔적은 수많은 상처들을 남겼지만 하나님은 우리 민족을 향한 회복의 손길을 멈추지 않으셨다. 하나님의 일하심은 거룩한 교회를 통해 일어났다. 감리교회는 절망 가운데 있는 이들에게 희망을, 고통 가운데 있는 이들에게 위로를 나눠주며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참 자유와 진리, 생명을 전파하였다. 그 복음은 이 땅에 잃어버린 꿈과 희망을 다시 품게 하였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한반도 전체에 강물같이 임하면서 기적과 같은 부흥이 일어나기 시작했다. 21세기, 지난 아픔들은 회복되었지만 사람들의 마음에는 또 다른 상처가 생겨났다. 불신의 시대, 누구도 믿을 수 없는 시대를 살아가는 현대인들에게 감리교회는 다시 한번 회복의 역사를 써나가고자 한다. 진정한 회개와 참회를 통해 무너진 신뢰를 회복하고 불신의 상처를 안고 있는 이들을 위로하는 감리교회가 되어 이 땅에 놀라운 부흥의 불길을 일으킬 것이다. 감리회 본부는 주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는 역동적 기관이다. 국내외 선교활동 및 개체교회, 평신도 사업 지원, 교육 프로그램 개발, 신앙도서 출판 등 각각의 업무를 담당한 기관들이 협력하여 감리교회의 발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 선교국은 감리교회의 국내외 모든 선교 정책을 입안하여 추진하고 있는 정책기관으로서 존 웨슬리의 삶과 신학을 본받아 전도와 사회봉사, 개인적 성화와 사회적 성화를 통합하는 총체적 선교를 비전으로 삼고 있다. 특별히 진정한 회개를 통해 신뢰를 회복하고 부흥의 역사를 다시 써나가는 소중한 사명을 품고 있다.
저희 선교국은 국내 선교부와 사회 농어촌 환경부, 해외 선교 기획부, 선교사 관리부, 선교사 후원복지부 이렇게 5개의 부서가 있습니다. 이 부서에 책임을 진 부장님들이 모두 열심히 자기 부서에서 최선을 다하고 새로운 기획과 또 계획들을 세워서 해마다 선교국이 더 열심히 일하는 부서, 효과 있게 일하는 그런 부서를 만들어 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교육국은 교육행정, 장년교육, 차세대 및 어린이 교육교재를 개발하는 기관으로 예수님의 이야기를 나의 이야기로 만드는 웨슬리 구원론에 입각한 교육정책을 수립하고 있다.
또한 사단법인 아름다운 청소년을 통해 국제포상제를 운영하고 있으며 다음 세대를 위한 전인적 교육사업에 최선을 다하고 있다.
교육국은 교육행정부, 장년정책부, 차세대정책부, 교육교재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저희 교육국에서는 예수님의 이야기, 나의 이야기라고 하는 주제로 성숙한 감리교인, 예수를 따르는 감리교인을 세우는 것을 목표로 최선을 다해서 임직원들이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사회평신도국은 평신도부, 사회봉사부, 사회복지부 3개의 부서로 조직되어 감리교회의 평신도 운동 활성화와 사회봉사 및 사회복지 정책에 대한 계획 수립과 실천을 관장하고 있다. 또한 사회복지재단은 개체교회나 개인이 설립한 80여 개의 시설을 운영하며 평신도 사업의 장을 넓혀가고 있다.
사회평신도국은 평신도부, 사회봉사부, 사회복지부로 구성되어서 평신도들의 정책과 사회복지시설에 대한 운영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평신도부는 평신도부 단체의 활성화를 위한 사업을 주관하고 있고, 사회봉사부는 사회봉사와 복지사업을 담당하고 있으며, 사회복지부는 사회복지시설에 대한 사무행정을 지원하고 시설을 감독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사회평신도국은 평신도 활동을 위하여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사무국은 개체교회를 비롯한 감리교회 전체의 자산 및 기금을 관리하여 모든 교회가 든든하게 성장하도록 돕는 행정부서이다. 감리교회 대표법인인 유지재단 이사회를 비롯한 응급재단 이사회, 기본재산관리위원회 등 각종 위원회와 함께 감리교회의 자산을 이용한 사업과 관리를 책임지고 있다. 특히 개체교회의 건축, 리모델링, 은행 관련 업무의 조력자 역할을 하고 있으며 회관 임대를 통해 얻은 수익금으로 각 연회와 장학재단 등 여러 기관들의 재정 지원을 하고 있다.
기독교대한감리회 사무국은 응급부, 재산관리부, 회관관리부, 민원부, 회계부의 5개 부서가 있습니다. 응급부는 은퇴 목사님들에 대한 응급금을 지급하는 부서이고, 재산관리부는 기독교대한감리회 기본재산부터 전국 교회의 재산을 관리하는 부서입니다. 회관관리부는 광화문 빌딩을 비롯한 저희들이 임대주고 있는 건물들을 관리하고, 민원부는 기독교대한감리회에 속한 모든 시설들에 대해서 또 법인 서류에 대해서 담당하고 있는 부서입니다. 회계부는 세금 부분에 대해서 전문가들을 배치해서 각 교회의 회계 처리 문제를 돕고 있는 부서입니다.
행정기획실은 감리교회 본부의 중추적인 역할을 감당하고 있다. 감독회의의 행정에 관한 사항, 총회 및 입법회의의 행정, 감리교회 역사자료 수집 및 관리, 감리교회 정보화 사업 및 각종 정책사업에 대한 기획 업무, 각국의 업무 조율, 홍보, 인사행정의 영역까지 다양한 정책과 행정을 책임지고 있다.
행정기획실은 기독교대한감리의 중추적인 역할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감독회의 행정에 관한 총괄 업무, 총회 및 입법회의의 행정, 감독회장에 대한 비서 업무, 감리교 역사자료 수집 및 관리, 각종 정책과 사업에 대한 기획 업무를 통해 감리교 행정의 중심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행정기획실은 신뢰 속에 부흥하는 감리교회를 세워나가기 위해 다양한 정책 업무의 조율과 대외적 업무, 전문성을 가진 운영을 수행해 나갈 것입니다.
감리교회 신앙훈련의 중심에 있는 연수원은 오늘날 무너진 기독교의 위상과 깨어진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 건강하고 훈련된 감리교인을 세워나가는 것을 최우선적 사명으로 삼고 있다. 경기도 일영에 위치한 제1연수원에서는 목회자와 평신도의 신앙훈련을, 남양주 수동에 위치한 제2연수원에서는 다음 세대를 책임질 청소년들의 영성훈련을 진행하고 있다.
기독교 대한감리 연수원은 경기도 양주시에 위치한 제1연수원과 경기도 남양주시 수동에 위치한 제2연수원이 있습니다. 제1연수원에서는 감리교 정회원 연수교육, 그리고 평신도 지도인 장로 연수교육, 또 목회자 부인 신학교육, 용서학교 등의 연수교육을 진행하고 있으며 엠마오 가는 길, 화이브디 영성 아카데미의 영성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2연수원에서는 대안학교 산돌학교를 운영하고 있으며 청소년 수양회 등 다양한 영성 개발을 위해서 섬기고 있습니다. 우리 감리교회 연수원을 위해서 계속적인 관심과 기도를 부탁을 드립니다.
도서출판 KMC, 아펜젤러 선교사의 문서선교 사명을 이어받은 출판국은 도서출판 KMC라는 새로운 이름으로 감리교회 문서선교의 중심에 서 있다. 목회자들에게는 전문신학 목회도서를, 평신도들에게는 신앙의 질적 성장을 돕는 신앙도서를 발행하고 있으며 각종 교육교재와 정기 간행물을 통해 지속적인 문서선교를 진행하고 있다.
신앙은 좋은 책을 통해서 성장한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따라서 저희 도서출판 KMC에서는 감리교의 전통과 웨슬리의 신앙과 영성을 담은 책을 발간함으로 문서 선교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출판국에는 정기간행물부와 출판부가 있습니다. 정기간행물부에서는 기관지인 기독교 세계와 강단과 목회를 발행하고, 출판부에서는 교회학교 교재, 속회공과, 하늘양식, 단행본 등등의 감리교 색채를 띤 책들을 발행하며 이로써 감리교 정체성을 띤 상태에서 성장하는 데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기독교 타임즈는 감리교회의 신앙과 전통을 바탕으로 사랑, 선교, 일치를 내걸고 창간한 신문사이다. 편집국과 광고국, 총무국 등 3개국과 디지털 기획사업국이 신속하고 정확한 소식을 전달하고 정직하고 바른 목소리를 내기 위해 성심을 다해 일하고 있다.
공동체 영성의 시대, 한국교회와 감리교회에는 기독교 타임즈가 있습니다. 감리교 유일한 정론지 기독교 타임즈는 하나님과 교회 공동체 그리고 160만 감리교회 성도들 앞에서 존재의 이유를 분명히 밝히는 언론이 될 것을 약속드립니다.
백만전도 운동본부. 감리교회 핵심 정책 가운데 하나인 백만전도 운동을 위해 최고의 전도 전문가들을 중심으로 운영하는 백만전도 운동본부는 전도에 대한 전략과 정책을 수립하여 감리교회의 부흥을 이끌어갈 사명을 가지고 있다. 100만 영혼을 그리스도의 품으로 인도하기 위해 작은 교회 살리기 운동, 다음 세대 100만 구원 운동 등 다양한 전도 운동과 사업을 진행하고 있다. 기독교 대한감리회는 현재 국내 11개 연회를 비롯한 서부연회, 미주 특별연회 등 총 13개의 연회로 이루어져 있다. 연회는 다시 220여 개의 지방으로 나뉘고 각 지방에서는 약 30여 개의 개체교회가 소속되어 활동하고 있다. 6,500여 개의 감리교회는 오늘날에도 각자의 자리에서 이웃을 섬기고 복음을 전하며 교회에 맡기신 주님의 사명을 잘 감당하고 있다.
2017년은 종교개혁 500주년, 평양대부흥운동 110주년, 대한민국 일대 종교, 분열로 치닫던 한국교회가 한국교회 총연합회로 통합되어 연합기관이 탄생하는 뜻깊은 해입니다. 저는 올해 감리교회가 새롭게 부흥되어 지금 국가적 난제를 해결하고 다시 한번 민족을 책임지고 이끌고 나가는 기회가 되어야 된다고 믿습니다. 100만 명 전도운동은 절박한 감리교회의 미래이며 생존의 문제입니다. 모든 부흥의 주체는 사람이 아니라 성령님이십니다. 우리가 욕심을 내려놓고 가진 것을 내려놓고 내 마음을 비워야 그곳에 성령님께서 임재하십니다.
성령님께서 먼저 시작하시고 사람들이 붙들려서 뜨거운 역사가 일어나야 합니다. 성령님께서 친히 하시는 부흥이어야 합니다. 우리는 기도로 준비하며 성령님께서 친히 앞서가시기를 기다리는 그런 자세가 필요합니다. 이제 100만 전도운동으로 부흥하는 감리교회를 보실 때 하나님께서 껄껄껄 웃으시기를 저는 기도합니다. 감리교인 스스로도 행복하고 믿지 않는 불신자들이 보았을 때도 참으로 좋은 교회가 우리 감리교회가 되기를 소망하며 모두 한 마음으로 기독교 대한감리회와 감리교 본부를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 땅에 복음이 심겨진 130여 년, 한반도의 고난과 질곡의 역사 속에서 한 줄기 빛으로 그 사명을 감당한 한국 감리교회는 새로운 시대, 새로운 변화의 물결 속에서 다시 한번 부흥의 역사를 써나갈 것이다.